잘하는 게 하나 없던 나에게도 드디어 재능이 생겼다.
너 또 일 안 하고 너 차트 보고 있어. 야, 이게 얼마? 이게 얼마야? 뭐 누가 버렸어? 일로 와보세요. 야, 이거
아, 물론 업무적 재능을 말하는 건 아니다.
이번 분기 2대 실적보다 수익률이 높은 거 아니에요, 이거?
그럼 어때?
부장님, 단톡방을 하나 만드시죠.
오, 좋지, 좋아. 어, 좋아.
그럼 이제 중현이가 에이스가 된 거요?
누가 보면 우리 회사 증권사인 줄 알겠네.
선아 씨도 들어오시죠?
어차피 다들 돈 벌려고 여기 있는 거잖아.
이거 안 보셨어요?
내가 어떤 투자를 했는지 잠깐 설명하자면 투자에는 기본적 투자와 기술적 투자가 어?
에이스, 그 주식 어떻게 하는 거야?
잠깐. 우리 회사 진짜 에이스다.
나 좀 알려줘봐.
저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르겠는데.
뻥치지 말고.
네, 선배는 주린이시니까 저는 주린이랑 검색하고 각 차트가 다 막대 그래프로 떠요.
뭐 어쨌든 투자에는 기본적 투자와 기술적 투자가 있다.
그럼 뭘 사야 되는데?
기본적 투자자들이 어떤 주식을 살까 고민한다면
뭐 샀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언제 살 것인지 고민한다. 하지만 그녀에게 알려주지 않은 것이 있다.
야, 너 어디다 놓았냐? 중현아, 너 10만 전자 된다.
내가 왜 추매를 안 했지? 전기차 떨어진 거 원금 복원해야 되는데.
아니, 너 내 5만 원 어떻게 할 거야?
투자는 고통이라는 것을 오를 때도 내릴 때도
아픈 거 아니에요.
그렇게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기를 반복. 결국 코인 떡상을 노린다. 우리는 미쳐가기 시작했다.
96층에 사람 살아요.
아무리 공부를 해도
그래서 어떤 주식을 사야 되는데? 전문가라며.
라는 질문에서 만족할 만한 확답을 얻지 못했다.
아, 나도 리스크 차려야 된다고.
날고기는 전문가들도 시장을 이기지 못하는데 나처럼 독학으로 공부한 비전문가가 시장을 이길 수 있을까?
그냥 네가 알려주면 안 돼?
그걸 알면 제가 트레이더였죠.
뭐야? ETF?
주식 종목을 여러 가지 모아둔 건데 시간 없는 사람들이나 하는 거죠.
선배는 꿈이 있다.
보면은 ETF의 개념과 장점 뭐.
언제든 에이스로 돌아갈 능력도 있다. 그런데 난 주식 빼면 뭐가 남지?
신혜, 시간은 금이야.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을 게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값어치 있는 곳에 시간을 써야 되지 않을까?
그래, 내가 돈을 위해 일하는 게 아니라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해야지.
분산 투자?
내 주가는 내가 정하는 거니까. 내가 진짜 우량주가 되어보는 거야. 전 회사보다 제 인생이 더 소중하거든요. 그러려면 이 신규 프로젝트가 잘 진행돼야 돼요.
야, 중현이 오늘따라 파이팅 넘치는데.
이번 미팅 기대돼. 응?
그 기대에 제가 수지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집?
물론 투자를 포기한 건 아니지.
아니, 내가 전업 투자자가 될 것도 아닌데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는 게 말이 안 돼.
가장 좋은 투자는 잃지 않는 투자라고 했던가?
저 이대리님이랑 얘기한 게 있는데 KODEX ETF라고.
난 돈도 시간도 잃지 않는 투자를 할 것이다.
회사보다는 포트폴리오에 투자를 하는 거라서 시장의 흐름만 보면 돼.
산업들이 안정되면 다들 수입이 늘 거고.
경기 민감 업종에 쏠릴 거다.
자신이 가장 잘하는 분야에 투자하라고 하잖아요. 소비재랑 운송이 오를 때 뭐가 가장 먼저 오를까요?
그러네. 아, 어쩐지 요즘 일이 슬슬 많.
그러니까 우리는 철강, 그리고 건설, 기계 장비 쪽을 알아봐야 한다는 거죠.
지금부터 우리의 시간은 돈이 된다.
투자를 해서 돈만 많이 벌면 뭐든 다 해결될 줄 알았던 중현 씨. 하지만 정말 투자해야 하는 것은 바로 중현 씨 자신이었음을 이젠 잘 알겠죠? 대한민국 투자자의 새 출발을 응원합니다. 투자의 새로운 시작. KODEX ETF.
연애 매수 타이밍은 지금인가?
코덱스 알고 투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